자, 본문 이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one curiosity 주어입니다. 그 다음에 of부터 century까지, 튤립 마켓까지 여기까지 해주시고, 음. was가 V, 대시 C입니다. 접속사지. People이 주어고 trade가 V, flower 밑에 오고요. 자, themselves 얘는 중요합니다. 재귀대명사 강조용법, 다시 한번 재귀대명사 강조용법 이렇게 하나 쓰시고, 음. 자, 그 다음 저 but 네모 해주시고요. But 네모 해주시고, 자, rather the bulb of 자, scarce variety 이렇게 일단 끊어주시면, 음. 여기서 하나 중요한 원칙, 원리, 원, 저기 뭐야, 문법, 음, not A but B, 음, 이렇게 요거 not A but B, A가 아니라 B다. 음. not A but B, 자, A가 아니라 B다. 음. 자, 가보면 십칠 세기 튤립 마켓, 그러니까 십칠 세기 튤립 시장이야. 어, 튤립 음, 시장에 있어서 curiosity 그러면 이게 호기심이라는 뜻도 있지만 음, 진기함, 음, 혹은 호기심, 자, 진기함. 그러니까 진기한 점이 뭐냐면 사람들이 trade flower, 그러니까 꽃 이 자체를 거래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뭘 거래했다? The bulb of scarce varieties. 음. 여기가 품종이거든. 음, 여기 품종이고 그 다음에 scarce가 희귀하냐? 어, 희귀한 희귀한 품종에 이 요거는 어, 구근 구, 구근이 뭐라 그랬어? 뿌리라 그랬지, 그치? 음, 뿌리. 꽃이 아니라 음, 꽃 자체를 거래한 것이 아니라 자, 희귀종의 뿌리를 거래한 거야. 자, the result 주어고요. 그 다음에 was가 V입니다. 그 다음 what은 이렇게 C 하나 해주시고, 자, what 위에다가 뭐뭐하는 것 하나 쓰시면 됩니다. 자, 결과는 뭐뭐 것이었다. Would be called today. 자, 오늘날에 불리어지는 것. 자, 오늘날에 불리어지는 것 이렇게 지금 얘기를 했고요. 음. 어, future market, 이게 미래 시장입니다. 이게 선물 시장이라고 합니다. 선물 시장이라고 합니다. 현물 말고 선물이라는 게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선물 시장이라고 하는 거는 지금 현재 어떤 물건을 사는 것이 아니라 미래의 어떤 특정 시간에 특정 가격으로 구매를 하겠다라고 하는, 자, 그러한 시장을 우리는 선물 시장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어쨌든 간에 얘는 어, 요 튤립 자체가 이 시장에서 거래가 됐다라고 하는 건 뭐냐면 마치 뭐처럼 음, 돈처럼 사용된 거지, 그지? 음. 튤립 했습니다. 자, even 묶어주시고 began V입니다. to는 동그라미 해주시고 요거 ing가 와도 상관이 없지. Being used as a form, as부터 form 묶고 of money 묶고 그 다음에 in부터 right까지 이렇게 끊어주면 되고, 자, 심지어 튤립은 시작했다. 사용되기 시작했다. 이거 수동태입니다. 수동. As가 전치사, 뭐로서? 형태로서, 돈의 형태로서 in their own right. 음. 자, in their own right. 다시 말하면 자, 당연히 돈의 형태로 사용되기 시작했다. 음, 돈의 형태로. 여기 숙어 하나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자, in one's own right. 자, 요거 이렇게 해놓고 밑에다가 음, 당연히 하나 써줘. 부사구. 자, 혹은 이게 음, 그들 자신의 그들 자신의 권리. 그러니까 뭐냐면 타고난 권리. 뭐 이런 개념이야. 그러니까 자기의 타고난 권리로. 이게 뭐야? 당연이지. 그래서 당연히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권리로 쓰인 거야. 음. 그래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그냥 당연히 이렇게 해주면 훨씬 편합니다. 그럼 어떻게 했냐? 튤립은 심지어 사용되기 시작했다. 형태로서, 돈의 형태로서 당연히 이렇게 하면 되겠지. 자, in부터 자, 여기 식스틴 삼십삼 묶어주시고 천육백삼십삼 년입니다. Actual properties S, O가 V고 sold가 C고요. 그다음 for부터 D까지 bulb까지 이렇게 끊어주시면 될 것 같고, 천육백삼십삼 년입니다. Actual 그러면 실제의 이런 뜻이거든. 음, 실제의. 자, property 그러면 여기서 이게 재산이야, 재산. 음, 재산이나 부동산을 얘기합니다. 얘는 부동산. 음. 자, 실제적인 재산이 was sold 팔렸다. Handful of tulip bulb. 이게 handful, 이게 뭐냐, 한 움큼이라는 뜻이거든. 음, 한 움큼. 한 움큼의 튤립. 이게 뿌리라고 그랬어. 구근. 한 움큼의 튤립 구근 뿌리를 얻기 위해서. 이것은 뭐뭐 하기 위해서입니다. 음. 실제적인 재산이 있는데요. 이 재산이 한 움큼의 튤립 뿌리를 얻기 위해서 팔렸다.
자, this strategy S고요. Led to V입니다. Unexpected, absurd, incident 이렇게 끊으시면 이게 일, 이 둘 다 뭘 꾸며줘? Incident 꾸며준다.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음. 자, this strategy 이러한 전략 음. 혹은 이러한 계획이지. 그 마치 돈처럼 사용된 거잖아. Lead to. 자, led to 그러면 음. 초래하다. Unexpected, unexpected 예상치 못한. 자, rather 오히려. 자, absurd 합리적이지 못한 불합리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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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cident는 사건입니다. 좀 나쁜 사건을 incident라고 하는데, 자, 요런 어, 시, 뭐냐면 실제적 재산이 어, 한 움큼의 튤립 뿌리를 얻기 위해서 팔렸는데 이러한 것이 의도치 않은 불리한 사건이 일어나게 된 거야. 음. 자, 그럼 여기 요것도 좀 봐줄 필요 있지. This strategy. 그럼 얘는 뭘까? 얘는 음. 자, 얘는 튤립을 지불 수단으로 돈처럼 사용한 것 요겁니다. 자, 그 다음에 a man S고요. 자, who ran grocery store 묶어주시고 happened V입니다. Learned V 다시, 자, that 밑에 O 다시 음. Trading tulip bulb 이게 S 뭐뭐하는 것 could make V. 자, 그 다음에 음. him 밑에 I 점 오고요. A lot of money D 점 오입니다. 그 다음에 thus 묶어주시고 he가 S입니다. Began V selling이 O고 bulb가 O 다시 in부터 어디까지? Store까지. 이렇게 분석하고 들어가는 게 조금 편할 겁니다. 그냥 하는 것보다는. 자, 여기 who는 관계 대명사지. 시험에 나올 수 있을 거고요. 그치? 이렇게 꾸며주니까 이것도 참고를 해주시고 이렇게. 여기 run은 경영하다야. 운영하다, 경영하다. 자, grocery store. 이게 식료품점이야. 음. 식료품점을 운영하다야. 어, 운영했던 어떤 한 사람이, 음, 운영했던 한 사람이, 음, 한 남자지. 자, happen to는 우연히 뭐뭐하다야. 우연히 뭐뭐하다. 음, happen to learn that, that 이하를 우연히 알게 되었다. 이건 알다의 뜻도 있습니다. That은 접속사고요. 생략 가능합니다. 튤립 뿌리를 trade, 튤립 뿌리를 거래하는 것, 거래하다, 거래하는 것은 could make him. 자, 그를 그에게 a lot of money, 많은 돈을 make, 만들어줄 수 있다. 다시 말하면 돈을 많이 벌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다. Thus, 그래서 자, 그가 began selling. 뭐 to가 와도 상관없지? 응. 자, 그의 가게에서 튤립 구근을 팔기 시작했다.
자, the number S고요. of customer 묶어주시고 coming부터 어디까지? 어, shop까지. 음. soared V고요. 자, 이게 주어입니다. 음. 이렇게 올라가서 꾸며주고 얘는 현재 분사입니다. 그의 가게에 오는 자, customer의 숫자. 자, 고객의 수가 자, 고객의 수가 음, 어떻게 되었다? soared. 이게 치솟다요. 음. 자, 치솟다. 그러니까 치솟다 혹은 솟아오르다 이런 뜻입니다. And so 그래서 묶어주시고 he S고요. hire V입니다. New assistant 밑에 옵니다. 이렇게 끊어주시고 그가 hire가 고용하다요. 일시적 고용하는 거 고용했다. 새로운 assistant. 여기선 조수야, 조수. 음, 조수를 뽑아온 거지. 그지? 고용한 거지. Interestingly 묶어주시고요. 자, 흥미롭게도 재밌게도 The assistant S had never seen V tulip bulb 밑에 옵니다. In his life 이렇게 묶어주시고 음. 여기 문장은 외워주셔야 돼. 여기서부터 어, 쭉 여기까지 얘는 외워야 돼. 도치야, 도치. 도치 구문 음, 외워주셔. 음. 자, 그 조수는 had seen, 얘는 대과거입니다. 결코 본 적이 없어. 튤립 뿌리를 그의 삶에서. 자, nor 동주입니다. 이렇게 뭐뭐도 역시 뭐뭐하지 않다 이런 뜻입니다. 뭐뭐도 역시 뭐뭐하지 않다 도치 구문이고요. 음. 자, nor 동주 이게 n자가 not이야, not. 그러니까 and 어떻게 바꿀 수 있어? 얘는 얘는 and he didn't know 이렇게 해주면 돼. 자, 그리고 그는 몰랐다. How expensive one bulb was. 이게 S고 was가 V입니다. 여기 how 이하가 간접 의문문 하나 checking하시고 음, 의주동 얼마나 이런 뜻입니다. 자, 한 튤립 뿌리가 얼마나 비싼지 몰랐다. 음, 알지 못했다. 그런 말입니다. 음. 자, 그 다음 자, while 동그라미 해주시고 뭐뭐하는 동안입니다. 뭐뭐하는 동안 the owner S고요. of부터 store까지 묶어주시고 was가 V, 그러니까 away 이렇게 묶어주시고 while은 뭐뭐하는 동안입니다. 뭐뭐하는 동안 음. 그 가게 주인이 was away. be away는 외출하다야. 외출하다. 음, 외출하다. 자, 외출한 동안, 외출해 있는 동안 he s 자, mistook V 그 다음에 tulip bulb 밑에 O for 동그라미 해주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끊으시면 여기도 중요한 숙어 한 개 나오지. Mistake 요거 for 요거 A for B. Mistake A for B. 자, A를 B로 오해하다. A를 요걸 A, 이거 B 그러면 A를 B로 오해하다. 이렇게. 자, tremendously valuable tulip. 자, tremendously는 엄청나게 이런 뜻이다. 엄청나게. 자, 엄청나게 valuable한 가치 있는. 자, 튤립 뿌리를 onion. 자, onion이 양파란 말이야, 양파. 양파로 오해한 거야. 자, 그래서 selling V 다시고요. 음. 요거는 분사구문이니까 좀 알아둡시다. 얘는 분사구문입니다. 분사구문. 음. 자, it 밑에 오 다시 for부터 pence까지, 그 다음에 이렇게 끊고 just one pence. 음. 일 펜스로 어, it 그것을 팔았다. 음, 일 펜스로. 자, 요거 바꿀 수 있어. 음. 자, and he sold로 바꿀 수 있습니다. 음, 여기 it은 튤립 뿌리를 얘기한다. 음, 튤립 뿌리. 음. 자, one pence니까 굉장히 작은 값입니다. 음. 음. 요거 펜스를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어, 설명해주면 어, 백 펜스가 일 파운드야. 그러니까 일 파운드가 천오백오십 원 정도 하거든. 그러니까 일 펜스 그러면 한 백오십 원 정도. 자, 요 정도 판 거야. 자, 그 다음 soon after 묶어주시고 요렇게 묶어주시고요. 음. 자, soon after 그러면 뭐 곧 이런 뜻이다. 곧. 음. 자, the owner 밑에 S came back V고요. Found out V입니다. 병렬 구조입니다. And 세모 해주시고. 자, 돌아왔고 found out 알게 되어서 what had happened 무엇이 일어났는지. 이것도 간접 의문입니다. 간접 의문문 이렇게 checking하시고 요거 대과거라는 거 명심해 주시고요. 과거 속의 과거 he가 S고요. Immediately 묶어주시고 자, went V입니다. 음. 자, 무엇이 일어났는지, 그러니까 무엇이 벌어졌는지를 알게 되었고, 어, 알게 되었고, 자, he 즉시하에는 음, 즉시 went 갔다. 음, went 갔다. 그 다음에 이제 go ing, go ing 뭐뭐하러 가다야. 뭐하러 갔어? looking for 찾으러 갔다. 이게 찾다지. 음. 자, customer 밑에 오 다시 주시면 고객인데 어떤 고객일까? had purchased bulb. 음. 이렇게 올라오겠지? 음. Who 주격 관계 대명사 요거 대과거 기억하시고, 그러니까 튤립 뿌리를 샀던 고객을 찾으러 즉시 갔어.
자, 요거는 only to는 to 부정사의 부사적용법 결과입니다. 결과. Only to, to 앞에 only가 붙으면 음, 뭐뭐 했지만 결국 뭐뭐 했다 그런 말이야. 자, B는 V 다시고요. Devastated C 다시 to 동그라미 해주시고 음, learn V 다시고요. 자, that 밑에 O 다시 that 묶어주시고 the customer 했습니다. Had already eaten V 그 다음에 it 밑에 O for dinner 이렇게 묶어주시고 끊고 음. 자, devastated 망연자실. 음, 망연자실한. 자, 망연자실했어. 음, that 이하를 알게 돼서. 자, 그 고객이 이미 it 그것을 저녁으로 먹어서 이미 저녁으로 그것을 먹었다는 사실 알고 망연자실한 거야. 음. 저녁으로 참 이걸 먹었단 말이야. 음. What he had had for dinner. 자, 여기 what 동그라미 해 주시고요. 자, what 동그라미 해 주시고 what은 뭐뭐하는 것 뜻이고 주어 had had V입니다. 대과거요. 음, 알아두시고 자, for dinner 이렇게 묶으시고 that evening 다시 한번 묶으시고 actually 묶으시고 음. 자, 그가 그가 저녁으로 그날 저녁에 저녁으로 자, had had 여기 had가 먹다입니다. 먹다. 먹었던 것 먹었던 것은 실제로 cost가 V입니다. 음. 자, 여기 cost가 과거입니다. 과거 기억해 주시고요. 자, 비용이 나가다야. twenty-four times the salary. 요거는 배 몇 배 할 때 배 스물네 배. 봉급의 스물네 배입니다. Of normal sailor of 묶어주시고 이렇게. 자, 보통의 선원인데 자, 통상적인 선원, 보통의 선원입니다. 보통 선원의 봉급의 이십사 배였다. 자, in부터 암스테르담 묶으시고 at the time 묶으시고 그 당시 자, 암스테르담에 있는 통상적인 선원의 봉급의 몇 배? 이십사 배였다. 음. 자, 간단하게 본문 이도 살펴봤습니다.